이어서 캔들이 두 개가 있는 경우에 패턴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것은 이제 상승장악형이라고 해서 이 음봉이 나오고 양봉이 나오는 거죠. 그죠? 이 아래 건 반대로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오는데 이 몸통이 훨씬 깁니다. 두 번째 나오는 몸통이 첫 번째 거보다 훨씬 길고요. 그게 차이점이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상승장악형 경우에 음봉이 나오면서 양봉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서 이 음봉보다가 몸통이 더 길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쭉 상승한다는 얘기죠. 반대로 양봉이 나왔지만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오는데 이 음봉의 몸통의 길이가 양봉의 몸통 길이보다 더 큰 거죠. 그러면 하락합니다. 이때 그 꼬리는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이 머리 길이를 생각하면 안 돼요. 얘는 몸통만 봐야 된다는 거지. 몸통만. 여기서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올라온 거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 몸통 자체가 두 번째 나오는 몸통보다가 더 작아야 돼요. 그러니까 두 번째 몸통이 더 길게 나오면 상승을 전환한다고 보면 됩니다. 반대로 하락하는 경우도 두 번째 몸통이 음봉으로서 더 길게 나오면 하락으로 전환한다는 것이죠. 자, 관통형은 두 번째 나오는 양봉이 첫 번째의 음봉보다가 음봉이 한 반 정도에서 멈추는 거죠. 이렇게 되면 추세가 어떤 상승으로 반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상승을 하는데 여기서 멈췄어요. 그 다음에는 쭉 올라간다는 거죠. 반대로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오는데 이 음봉의 종가가 양봉의 한 반 정도에서 멈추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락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봉이 나오면 하락 추세고 양봉이 나오면 상승 추세로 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양봉 다음에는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음봉 다음에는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나오는 것이 몸통이 더 작습니다. 첫 번째 몸통이 굉장히 길고요. 두 번째 거는 이렇게 몸통이 좀 작게 나왔죠. 그래서 하락 도중에 이런 패턴이 나면 상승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바닥에서 이런 모습이 나고요. 이거는 위에서 이런 모습이 납니다. 위에서 이런 모습이 날 때는 이 하락으로 전환합니다. 그러니까 양봉 다음에는 상승, 음봉 다음에는 하락 이렇게 되죠. 예, 요것은 이제 그 바닥 집게형과 상승 집게형인데 몸통 길이가 다 비슷합니다. 음봉, 양봉, 양봉, 음봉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바닥 집게형 보시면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양봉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이것도 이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쪽도 음봉이 나오기 때문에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세 개의 캔들로 나오는 겁니다. 세 개를 보는 거죠. 동시에 이렇게 세 개를. 그래서 첫 번째가 음봉이 나오고요. 두 번째가 십자형. 십자형이 나오면 어떤 추세 전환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 세 번째가 양봉이 나오면서 이럴 경우 이제 매수세가 유입된다고 보기 때문에 상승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이것도 세 개를 볼 때 이제 음봉이 연속적으로 두 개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매도세가 이제 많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추세를 하락 추세로 전환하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양봉 나오고 음봉 두 개 뜨면 하락으로, 양봉 나오고 음봉 두 개면 하락으로. 그래서 대부분 상승 추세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하락으로 바뀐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적삼병, 흑삼병, 양봉이 연속으로 3개 나오고 음봉이 연속으로 3개 나오는 거죠. 이것은 이제 바닥에서 적삼병이 나면 굉장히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고점에서 흑삼병이 나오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갭이 이렇게 상승한 이거 갭 상승과 갭 하락을 보이는 경우죠. 예.
그래서 바닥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면 이것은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이고요. 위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면 하락 추세의 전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려면 이 세 번째의 종가가 첫 번째의 종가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겠습니다. 파란색이 요 빨간색 밑으로는 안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락이 계속 되려면 이게 양봉이 나왔지만 이 양봉이 첫 번째 음봉의 종가를 넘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멈췄죠. 그러면 하락이 계속돼 버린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갭 상승, 갭 하락 모습입니다. 그래서 갭 상승은 이제 매물대를 돌파한 거기 때문에 추세가 계속 유지될 수가 있고요. 갭 하락은 또 추가적인 하락을 합니다. 이렇게 박스권에서 다시 또 밑으로 뚝 떨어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좀 잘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